예, 안녕하십니까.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중고차 차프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4 차량이고요. 등급은 20D M 스포츠 X 모델이에요. 그러니까 M 스포츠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X가 한 번 더 들어가는데, 그 차이는 제가 좀 이따 외관 설명드리면서 확인시켜 드릴 거고, 연식은 2019년식, 주행거리 52,000km, 이제 사고는 본네트 교환 하나 있는 이제 차량이고요. 무사고 기준에 속하는 차량입니다. 색상은 좀 특이해요. X4 같은 경우에 조금 이제 젊으신 분들이 많이 찾는 차량인데, 그 젊으신 분들에 맞지 않는 뭐 금모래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? 이거 금색? 예, 지금 시중에 많이 보이는 색상은 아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렴한 이유가 색상 감가가 있다고 어느 정도 생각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, 외관이라든지 내부는 좀 깔끔한 편입니다. 이게 1세대 모델도 지금 인기가 좋은데 중고시장에서 그거 이제 단점이 트렁크 이쪽이 좀 작다는 게 많이 이제 단점으로 얘기가 나오는데, 좀 더 용량을, 트렁크 용량을 크게 만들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제 눈에는 좀 작아 보입니다. 예. 외관부터 한번 보자면, 예, 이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는 색상이 훨씬 더, 예, 깔끔하고 촌스럽지 않습니다. 예. 이 가니쉬 부분이 몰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게 그냥 M 스포츠랑 M 스포츠 X랑 제가 발견한 건 이 차이밖에 모르겠더라고요. 네. 당연히 G바디 같은 경우에는 뒤에 대류등이 X 시리즈들이 상당히 좀 이쁘게 나왔어요. 좀 스포티하다고 해야 되나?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고요. 실내는 이제 레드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, 트렁크 실내부터 보시면은 이게 공간이 한 30리터 정도 더 넓어졌다고 하는데 크게 체감은 안 됩니다. 레드 시트여서 실내가 상당히 좀 깔끔하게 보여요. 이게 단점은 좀 오래 타시면은 이런 시트들이 이제 때가 좀 잘 묻죠. Ambient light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, 디젤 치고 조용한 편이에요. 네, 이것도 한 15만 주행하면은 좀 시끄러워지겠죠.
블랙박스, 뭐 하이패스 룸미러 이거는 사제로 들어가 있는 거고, 네, 핸들 열선까지. 실내도 좀 깔끔한 편이고요. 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연식이 좋다 보니까 문제될 건 전혀 없고 당연히 신차 보증까지 남아 있고요. 저희 차프리 워낙 저렴해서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소정의 계약금 입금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현장에서 차 보여드리고 있는 홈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